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정동원과 임서원은 작곡가 조영수와 함께 저녁 먹었다. 정동원의 신곡 데모 듣고 놀란 조영수의 표정. 임서원의 반응이 화제다. 현장 기자에 따르면 정동원은 임서원, 작곡가 조영수와 저녁 식사를 함께했다. 최근 작곡가 조영수가 임서원을 위한 신곡을 쓰고 있다. 뿐만 아니라 정동원은 자가격리 기간 동안 신곡 작사에 도전하기도 했다. 정동원은 자신이 작곡한 곡을 휴대폰으로 녹음하고 조영수에게 신곡 평가를 부탁했다. 정동원의 노래를 들은 조영수는 깜짝 놀랐다. 지금까지 정동원에 대한 애정을 담아온 임서원은 감탄에 찬 눈으로 정동원을 바라보았다. 정동원의 신곡이 조영수의 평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을 정동원은 다음 앨범에 그 곡을 담았다. 정동원의 차기 음악 활동에 팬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자본주의 학교에는 트로트 가수 정동원이 출연해 방송인 붐에게 돈을 빌리는 장면이 담겼다. 이날 방송에서 작곡가 진성이 정동원에게 전화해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 진성은 밖에 나왔는데 40만 원이 없다. 돈 좀 빌려달라고 했고 정동원은 짧은 고민 끝에 빌려주겠다고 했다. 하지만 이는 정동원의 경제관념을 확인하기 위한 몰래카메라였다. 진성은 돈을 아무한테나 빌려주지 말라고 경고했으며 홍진경도 돈을 벌고 난 후에는 돈 빌려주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진성에게 몰래카메라를 당한 정동원은 붐에게 전화해 복수를 감행했다. 정동원이 돈을 빌려달라고 하자 붐은 보이스피싱이에요 라고 되물어 웃음을 안겼다. 정동원이 얼마까지 가능하냐고 묻자 붐은 현금으로 쏴줄 수 있는 돈은 1999만원, 영어로 999이다. 지금 방송이조라면서 몰래카메라인 것을 눈치챘다. 정동원은 귀신이다라면서 지금 KBS의 자본주의 학교를 찍고 있다. 애들 경제교육하는 프로그램이다라고 소개했다. 스튜디오에서 정동원의 일상을 지켜본 경제 전문가는 정동원에 대해 경제가 가장 클 수 있는 방법은 관리다. 여기에 기술이나 전략이 더해지면 성장세가 있겠다고 칭찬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